최강욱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법무부에 대한 현안 질의나 뭐 국정감사가 됐든 어떤 일이 벌어지면 항상 이 검찰 문제로 논의가 집중되고 또 장관님한테 이제 제대로 다, 다 아실 수 없는 검찰 내부 사정에 대해서 계속 이제 확인하는 과정 이런 것들이 법사위원으로 있으면서 항상 좀 안타깝게 보였습니다. 법무부라는 곳이 영문 표현에 의하면 Ministry of Justice고 그 국가의 어떤 정의로운 음, 절차 또 정의로운 과정, 정의로운 결과 이런 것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부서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법무부 구성원분들이 그간 검찰, 정치검찰로 인해서, 검찰 다가 아니죠. 일부 정치검찰로 인해서 그 명예가 땅에 떨어지고 또 한 식구로서 여러 가지 자괴감을 느끼시면서도 맡은 바 업무에 늘 이렇게 정진하셔가지고 그 나라가, 우리나라가 그래도 이렇게 선진국 반열에 들 수 있는 기초를 단단히 다져주신 거 아닌가 싶은 생각에 장관님이야 여러 직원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법무부 업무가 뭐 범죄 예방, 출입국, 또 인권 업무, 또 법무실 업무 하나도 안 중요한 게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검찰 문제를 가지고 계속 얘기가 돼야 되고 장관님은 늘 검찰 문제로 시달리셔야 하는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장관님 재임 중에라도 꼭 좀 큰 틀에서 가닥이 잡혀서 다시는 좀 이런 일이 없는, 그러니까 좀 균형 잡힌 보고와 질의 또 현안 분석 이런 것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피티를 좀 대검 규정을 하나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건데, 이게 뭐 이천십구 년 이후로 일관되게 수사정보정책관이라는 자리는 검찰총장이 명하는 수사정보와 관련한 검찰 사무에 관한 사항을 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검찰총장이 명하는 사, 사안에 대해서 한다는 것. 이번에 이 소위 말하는 그 정치공작이라고 변명해서 지금 뭉치고 빠져나가려고 하는 이 고발사주 사건, 이 청부고발 사건에 대해서 늘 궁금했던 것이, 왜 총장과 총장 가족과 총장 측근 이 사람들이 피해자로 된 고발장이 수사정보정책관실에서 작성됐다는 혐의를 받기에 이르렀는가 하는 점입니다. 이게 지금 총장이 명하지 않아도 총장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지 하는 곳이 수사정보정책관실이라고 지금 파악이 된 겁니까? 감찰 결과로? 총장이 명하지 않았더라도 총장을 위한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하는 친위부대로서 수사정보정책관이 일을 하는 것이라고 감찰 결과로 파악된 것입니까?
본질적인 질문이신데요.
네.
지금 최강욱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총장과 무관한 수사정보정책관실은 없습니다.
네.
그동안에 운영이 그렇게 되어 왔습니다.
확실하게 말씀해 주신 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그 소위 말하는 검언유착 사건의 그 시간 경과에 대해서 이게 좀 굉장히 궁금해서 장관님께서는 얼마큼 파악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었는데요. 그 이게 지금 사건이 발생한 게 드러나 있는 상황으로 보면 녹취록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삼일 날 이동재 백승우 기자가 부산고검에서 한동훈을 만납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이십이일 날, 어, 채널에이의 기자들이 제보자라는 지현진 씨를 만나서 녹취록을 보여주고 녹음 파일을 들려준다, 들려준다. 이런 과정들이 이제 드러나 있습니다. 근데 삼월 이십삼일 날 보면은요. 삼월 이십삼일 날 채널에이의 배혜림 법조팀장이 녹음 파일이 없다고 하자 이렇게 홍성규 사회부장에게 제안을 하고, 이 사실을 오전 열 시에 법조팀장이 한동훈한테 법조 녹음 파일은 없다라고 알려줍니다. 그래서 한동훈 검사의 입장이 나오게 되죠. 이어서. 그런데 굉장히 이상한 것은 이, 이 시간 이후로, 그러니까 이 시간 경과 이후로 이 제보자 A 내지는 제보자 X라고 지칭되던 분이 지현진이라는 실명을 가진 특정인이고 이분이 과거에 어떤 일과 관련돼 있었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지현진 씨 본인하고 대검 정도로 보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채널에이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하기에도 어려운 상황이었고요. 근데 이것이 사월 삼일 날 새벽 세 시 이 분에 작성된 조선일보 기자의, 조선일보 기사에 그대로 담기게 됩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볼 때 조선일보가 이거를 취재할 수 있는 루트는 제보자 본인이 조선일보에 제보를 했거나 내가 그 사람이다 라고 했거나 아니면 대검에서 누군가가 조선일보에다가 흘려줬거나 아니면 대검에서 진행되는 사항을 알고 있는 사람이 대검에다가 알려줬거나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추론에 어떤 무리가 있습니까?
정밀한 분석입니다.
이런 사실이 지금 대검에서 진행되는 감찰이나 또 공수처의 수사 의뢰된 내용과 관련해서 중요한 부분으로 지적돼서 이첩됐겠지요?
수사될 거로 생각합니다.
네. 이거 이상한 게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발장을 베낀 거냐 아니냐, 실제로 작성해준 고발장이 넘어갔느냐 아니냐와 관련해서 고발장에 담겨있는 오류들이 지금 고발장 및 고발장 초안이라고 얘기되고 있는 네 개의 문서에 동일하게 지적된 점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막 맞춤법이 틀린 것도 있고 무슨 주민등록번호가 틀린 것도 있고 방송 횟수를 그대로 기재한 것도 있고 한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지금 피고발인 중에 하나였던 심인보 기자가 지적한 것을 보면 제보자 X가 시민부 기자에게 제보를 해서 이 검언유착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도록 했다. 뉴스타파를 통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그게 아니고 기자는 경찰관한테 제보를 받았다는 것이고 나중에 확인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잘못된 내용이 또 똑같이 조선일보하고 동아일보에 그대로 잘못된 내용이 실렸다는 겁니다. 그럼 이렇다고 한다면 이것은 어떤 특정인을 염두에 두고 총장을 위해서 쭉 사찰을 해온 결과를 가지고 있었고 그 결과물들이 본인들이 이용할 만한, 활용할 만한 언론을 통해서 공유되고 그것이 기사화되었다. 그런 흔적이 여실히 남아있다. 이렇게 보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지금 그 검찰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기능에도 불구하고 그 기능을 국가를 위해서 또 공익을 위해서 쓰여지도록 굉장히 헌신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사적으로 남용한 부분이 있지 않은가에 대한 여러 규명 과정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장관님께서 확실하게 규명해 주실 걸로 믿겠습니다.
물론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